네, 오늘 지역방송 지원예산 원안 집행 촉구 기자회견 어, 예정된 시간이 좀 지났지만 어, 참석자분들이 다 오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전국 언론노동조합 씨제이비 청주방송지부장 이상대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일 여야 합의로 내년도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를 두고 여야 협치로 법정 시한을 지켰느니 뭐 이러면서 어, 자화자찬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방송을 비롯한 중소방송 종사자들에게는 이번 예산안 통과의 배신감을 넘어 기획재정부의 농락에 분노를 금하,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여섯 개 지역 엠비씨와 아홉 개 지역 민영방송 그리고 오비에스가 전국에서 이 자리에 모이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회 의결 무시한 기재부 횡포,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원안대로 집행하라는 지역의 목소리를 담아 지역방송 지원 예산 원안 집행 촉구 기자회견을 큰 함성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오늘 전국에서 달려와 주신 참석자분들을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언론노동조합 조성은 수석부위원장 및 사무처 동지들 함께했습니다. 전국 언론노동조합 지역민방 특임부위원장 장원석 특임부위원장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지역 엠비씨에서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씨 본부 민성빈 수석부위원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엠비씨 본부 송정근 조직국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훈, 이웅 강원 영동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열심히 오고 계시답니다. 다음으로 전윤철 광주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성호 엠비씨 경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현주 대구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상혁 대게, 대전 엠비씨 지부장과 조합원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태형 부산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서현 안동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동이 멀긴 하죠. 네. 황민 원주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한승우 전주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승범 제주 엠비씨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김우림 엠비씨 충북 지부장과 조합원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지역 민영방송 노동조합에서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역 민영방송 노동조합 협의회 의장이시자 티제이비 대전방송 지부장이신 김영욱 의장님과 조합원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지역민방 노동조합 협의회 정책실장을 맡고 있는 지원방송 지부장 김영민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티비씨 지부 박영훈 지부장과 김남용 사무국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준호 케이비씨 광주방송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윤혜린 케이엔엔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문상영 제이티비 전주방송 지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비에스 박은종 지부장과 조성만 사무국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어, 좀 긴 시간이었지만 멀리서 오신 참석자분들 하나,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구호 외치고 투쟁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방송 생존 막는 기금 예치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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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통과 지원 예산 원안대로 집행하라. 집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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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지역방송 생명담보 이자놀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네, 다음은 어, 투쟁사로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 공동의장이시자 전국 언론노동조합 엠비씨본부 수석 부위원장을 맡고 계신 민성빈 의장님의 투쟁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늘 곳곳에서 언론 현장을 지켜주시고 계신 어, 자랑스러운 우리 지역방송협의회와 또 오비에스 지부 소속 지부장님과 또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전국 언론노동조합 또 조성원 수석님을 비롯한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오늘 참담하고 분노스러운 심장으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역 소멸의 위기 속에서 지역의 목소리를 지키고 공공성을 사수하기 위해 우리는 피 끓는 심정으로 국회에 호소했습니다. 그 결과 국회는 여야 합의를 통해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기존 사십구억 원에서 이백칠억 원으로 대폭 증액시켜 통과시켰습니다. 이백칠억 원, 단순히 액수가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방송통신발전기금을 꼬박꼬박 내면서도 정작 지원에서는 철저히 소외되었던 우리 지역방송 노동자들의 피와 땀이 서린 생존을 위한 동아줄입니다. 또한 이십여 개 지역방송사들이 정당한 지원을 통해 지역민의 알 권리와 지역사회의 균형발전을 지켜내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기획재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결정한 이 소중한 예산을 무려 오백억, 백오십억 원을 은행에 예치하겠, 예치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산을 집행하여 지역방송을 살리라고 했더니 그 돈을 창고에 가둬놓고 이자놀이나 하겠다는 것입니까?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 정부 부처가 할 짓입니까? 이는 국회 입법권을 정면으로 무시하는 행정 폭거이자 지역방송 종사자들을 우려하는 처사입니다. 법적 근거도 없고 타당한 명분도 없습니다. 오로지 기재부의 오만과 독선, 그리고 정치적 힘겨루기만 있을 뿐입니다. 기획재정부에 강력히 경고합니다. 당신들이 쥐고 흔드는 계산기 하나에 지역 언론의 생존이 달려있고 지역민의 목소리가 달려있습니다. 국회가 확정한 예산을 뭐 제멋대로 난도질하고 묶어두르는 시도를 당장 멈추십시오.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전국 언론노동조합 소속 열여섯 개 지역 엠비씨와 아홉 개 민방, 그리고 오비에스를 비롯한 전국의 모든 지역방송 노동자들은 기재부의 이 황당한 예산 납치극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재부가 백오십억 원 예치를 계획을 철회하고 지역 예산을, 어, 지원 예산을 원안대로 즉각적이고 투명하게 집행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기재부가 차디찬 금고 속에 가두려는 저 백오십억 원, 단순한 돈뭉치가 아닙니다. 쓰러져가는 지역방송을 지탱하는 마지막 숨통이자 지역민의 알 권리를 지키기 위한 실탄입니다. 기획재정부에 경고합니다. 당신들이 예산을 묶는 행위는 지역방송의 입을 막는 것이고 그럴수록 우리의 목소리는 거대한 함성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국회가 명령했고 국민이 허락한 정당한 우리의 권리를 되찾으러 왔습니다. 예산 원안 집행, 원안 집행이라는 상식이 통할 때까지 우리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다 함께 하십시다. 투쟁!
네, 국회가, 국회가 여야, 여야 합의로 통과시킨 예산을 기획재정부가 자기들 마음대로 마치 자기들 돈인 양 납치해버린 이번 일에 분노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성빈 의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 공동의장이시자 지역민영방송 노동조합협의회 김영욱 의장님의 투쟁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지역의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생존의 벼랑 끝에서 함께 싸우고 있는 지역방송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지역의 목소리가 철저히 외면당하고 지역방송의 생존 기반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참혹한 현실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 공동의장 김영욱입니다. 투쟁!
우리는 수년간 경영상의 어려움과 콘텐츠 제작 여건의 악화에도 지역민의 삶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재난, 행정, 생활정보를 책임지며 민주주의의 최전선을 묵묵히 지켜왔습니다. 또한 매출의 일부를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성실히 납부하면서도 정작 제대로 된 지원은 받지 못하는 불공정한 구조 속에서 버텨왔습니다. 그렇기에 지역방송 지원 예산의 정상화는 우리의 숙원이며 정당한 권리입니다. 이것은 결코 쪽지 예산으로 해결될 사안도 정치적 힘겨루기에 희생될 예산도 절대 아닙니다. 대통령께서는 지역방송의 공적 책임 강화를 약속했고 국회 과방위원회는 이에 화답했습니다. 오랫동안 왜곡되어 온 예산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 아리랑티비 국악방송 예산 백오십억 이상을 환수하고 이를 지역 중소방송 콘텐츠 경쟁력 강화 예산으로 전환하기로 여야가 초당적으로 합의한 것입니다. 이는 삼십여 년간 지속된 불고, 구조적 불평등을 교정하는 역사적 전환점이었습니다. 지역방송 지원 예산이 오십억에서 이백칠억으로 확대되면서 우리 지역방송은 마침내 다시 일어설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기대했고 기다렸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기대는 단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기획재정부가 국회가 확보한 백오십 원을 비통화 금융기관 예치라는 방식으로 금융기관에 묶어두며 사실상 집행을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예산은 지역방송 콘텐츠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금 당장 사용되어야 할 예산입니다. 이를 금융기관에 잠궈두는 것은 예산 집행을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는 것이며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 의결을 무력화하는 위험한 행정권 남용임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지역방송 지원 예산 백오십억 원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입니까? 지금의 지역방송은 산소호흡기가 필요한 응급환자와 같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산소호흡기 대신 마스크 몇 장을 쥐어주며 버티라고 합니다. 고작 오억 원 증액으로는 지역방송의 위태로운 현실을 단 일 밀리미터도 바꿀 수 없습니다. 기재부의 이번 조치는 지역방송의 생존과 발전을 의도적으로 저해하는 명백한 전횡이며 지역을 향한 구조적 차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역은 결코 중앙의 변두리가 아닙니다. 오비에스, 대전 엠비씨를 비롯한 열여섯 개 지역 엠비씨, 케이비씨를 비롯한 아홉 개 지역 민방. 우리는 해녀의 숨비소리, 남도의 한서린 소리, 갯벌 생명들의 속삭임, 디엠지투의 숨겨진 야생, 자갈치 시장의 삶의 활용까지 지역이 오롯이 품고 있는 가치와 건강한 삶의 의미를 전달하며 대한민국 지상파 방송의 한 축을 담당해왔습니다.
이런 방송을 우리 말고 누가 만들 수 있겠습니까? 마을을 지켜온 어르신들의 지혜, 이웃끼리 나누는 깊은 정, 지역을 하나로 묶어주는 깊은 연대감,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남이 가고 껴안을 수 있는 공동체 정신을 우리만큼, 지역방송만큼 잘 담고 전달할 수 있는 방송이 어디 있기는 한 겁니까? 누군가는 시끄럽다고 끄라고 하는 지방방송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방방곡곡 지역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지역방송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짐합니다. 우리의 생존과 지역민의 알 권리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을 선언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지역차별 예산 전환 즉각 중단하고 지역방송 생존예산 원행대로 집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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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 국회 의결 무시한 기재부 행포 규탄한다. 지역방송 지원예산 즉각 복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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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와 전국 언론노동조합 오비에스 지부는 지역방송 지원예산이 추경을 포함해 가능한 모든 절차를 통해 조속히 원안대로 복원될 때까지, 지역민의 목소리가 국가정책에 온전히 반영될 때까지 어떠한 희생도 마다하지 않고 굳건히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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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는 지역 상생을 이야기하지만 뒤로는 이 같은 횡포를 부리고 있는 이재명 정부 그리고 기획재정부에 대한 울분에 찬 우리 김영우 의장님의 투쟁사를 들어봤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지역차별 앞장서는 기재부를 강력 규탄한다. 묶어둔 예산 당장 풀어 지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라. 네, 다음으로 전국 언론노동조합 오비에스 지부장 박은종 지부장의 투쟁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소개받은 오비에스 지부장 박은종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아, 앞에서 어, 내용이 너무나 점잖게 말씀하셔서 아, 제가 제 발언이 조금 수위가 높을 것 같아서 걱정되긴 하지만 준비한 발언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오비에스도 경기 인천 지역을 방송 권역으로 하는 종합편성 프로그램 송출하는 지역 방송사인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에 무도한 저 윤석열 정권은 군인들을 동원해 국민들에게 총뿌리를 들이댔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지금도 불법 계엄이었던 내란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여전히 내란범들이 사법부를 장악하고 있어서 범죄를 단죄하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기재부 앞에서 갑자기 왜 내란 얘기하는지 의아하시죠? 바로 여기 기재부에도 내란범이 장악하고 있는지 아닌, 않는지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작년 불법 계엄이 발생했을 때 국회는 계엄 해제를 의결했지만 윤석열은 즉각 해제하지 않고 군인을 철수시키, 철수시키지 않으면서 몇 시간을 버티면서 지체했습니다. 지금 기재부가 하는 행태가 그 윤석열의 내란과 무엇이 다릅니까? 국회에서는 그동안 문체부에 부당하게 지원하던 방발기금을 사용처에 맞게 바꾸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을 우리 이렇게 열악한 지역 방송사들에게 지원하라고 의결했지만 기재부는 그 결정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과된 예산을 집행하지 않고 예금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황당한 말입니까? 국회에서 예산의 사용처를 바꾸지 않았다면 어차피 예년처럼 문체부에 지원해야 할 예산 아니었습니까? 사용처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것도 원래 목적에 맞게 방발기금을 내는 방송사들에게 지원하라는 목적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당연한 결정을 따르지 않는 기재부, 국회 의결사항을 듣지 않았던 내란범 윤석열과 지금의 기재부가 무엇이 다릅니까? 기재부는 내란 세력이라는 말을 들으니 화가 나죠. 우리 지역방송 노동자들은 기재부 당신들이 예산을 집행하지 않겠다고 몽니를 부리는 것 때문에 생존을 걱정해야 합니다. 기재부도 윤석열의 경고성 계엄이라는 궤변처럼 지역방송이 마음에 안 들어서 경고성으로 예산을 집행하지 않는 것입니까? 결국에는 집행해야 할 돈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늦게 집행해도 문제될 게 없다고 말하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역방송은 소멸위기입니다. 저희 오비에스 얘기를 들으면 일억 적자를 메꾸자고 울며 겨자 먹기로 임금 반납을 했고 창사 이래 십칠 년간 단 한 번의 임금 인상은커녕 동료들이 절반이나 줄었습니다. 피디들은 외부 협찬 없이는 프로그램 제작이 어렵고 기자들은 지역 관공서를 돌면서 소위 앵벌이를 하는 처지입니다. 상황이 이럴진데 지방자치분권을 하자면서 지역 언론이 어떻게 사회 공기로서 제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기재부가 지금 집행하지 않겠다고 하는 돈, 그 돈이면 저희 오비에스는 인력 감축을 막고 지역민을 위한 좋은 프로그램을 몇 개나 제작할 수 있, 있는 매우 큰 금액입니다. 기재부에게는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인 그야말로 껌값인 돈인지 몰라도 우리 지역방송 노동자들에게는 소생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소중하고 절실한 돈입니다. 기재부는 오비에스를 포함한 우리 지역방송 노동자들이 이렇게 추운 날 밖에서 외치는 절박한 소-, 소리를, 절박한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기재부는 즉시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국회 원안 의결대로 집행하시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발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박은종 오비에스 지부장님의 투쟁사 어, 들었습니다. 지역방송이 지역민의 시청권, 알 권리, 그리고 지역 민주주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치열하게 취재 현장에서 뛰고 있는지, 저 따뜻한 사무실 공간에 앉아있는 기획재정부 저 양반들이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책상 위에서 숫자를 가지고 장난치는 그 행태에 더더욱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까 소개마저 못 드린 지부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웅 강원영동 엠비씨 지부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어, 황민 원주 엠비씨 지부장님도 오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전국 언론노동조합 조성은 수석부위원장님의 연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언론노동조합 수석부위원장 조성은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이 기재부의 나라입니까? 국민이 원하고 국회가 결의한 일조차 기재부가 안 된다고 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나라가 이 대한민국입니까? 이틀 전은 십이삼 내란 일 주년이었습니다. 일 년 전 우리 언론 노동자는 시민들과 함께 언론개혁과 사회대개혁을 요구했습니다. 그 힘으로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시켰고 새로운 세상 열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나라가 관료의 나라, 기재부의 나라라고 하면 그 어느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방송산업 위기입니다. 오티티, 뉴미디어가 급속도로 치고 올라와서 대책 마련할 틈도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형국입니다. 서울의 방송사들은 그나마 버텨낼 체력이라도 있습니다. 그런 규모조차 없는 지역 중소방송사들은 그야말로 생존의 기로에 내몰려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지역 방송사 하나 망할지도 모른다는 얘기마저 괴담처럼 돌고 있습니다. 지역 방송사, 지역 언론이 사라지는 것은 단순한 기업 하나가 사라지는 것과 차원이 다릅니다. 지역 방송이 사라지는 것은 지역민의 눈과 귀가 없어지는 것이고 지역민의 목소리가, 지역민의 언로가 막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지역 중소방송 공약을, 지원 공약을 내놨던 것입니다. 기재부에 촉구합니다. 지역방송 지원 예산 원안대로 집행하십시오. 이 예산은 지역방송을 살리기 위한, 지역, 지역민의 목소리를 복원하기 위한 최소한의 마중물입니다. 그 마중물마저 기재부의 농간에 막힌다면 정말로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회와 방미통위에도 촉구합니다. 지역방송 지원은 결코 일회적이어도 안 되고 시혜성이어서도 안 됩니다. 지역방송 지원을 항구적이고 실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만들어 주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재부나 정부 부처의 농간 때문에 지역방송 지원이 끊기지 않도록 항구적이고 안정적인 재원 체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 언론노조는 지역방송 지원을 강화하고 지역민의 목소리를 되살릴 수 있다면 그 어떤 노력도 다 할 것입니다. 우리 지역방송 노동자들과 끝까지 연대하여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전국 언론노동조합 조성원 수석부위원장님의 연대 말씀 들었습니다. 어, 안동 엠비씨 서현지 부장님도 어, 참석을 해 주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호하시겠습니다. 국회 무시 예치결정 책임 소재 밝혀내라. 밝혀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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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소멸 해법이다. 지역방송 지원하라.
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전국언론노동조합 엠비씨 본부 전주방, 전주 엠비씨 한승우 지부장님, 그리고 지원방송지부 김영민 지부장, 오비에스 지부 조성만 사무국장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대한민국 기획재정부가 국회에서 의결한 지역방송 지원 예산 대부분을 은행에 예치한다는 황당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한다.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결정한 일을 정부의 한 부처가 몽니를 부리는 형국이다. 지난 이일 예산안이 국회 문턱을 넘었다는 소식을 듣고 안도를 했다. 그동안 지역방송 노동자들은 오랜 기간 혹시나 또 예산이 국회의 쪽지 예산과 힘있는 자들의 힘겨루기에 또 삭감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 속에서 기도하며 기대를 걸고 기다려왔다. 지역방송 발전을 위한 국회 예산 이백칠억 원의 통과는 지역방송의 정당한 기대와 숙원인 재원 확보를 통해 그동안의 불공정한 구조를 바로잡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번 증액은 기존 오십억 원에서 네 배인 이백칠억 원으로 늘어난 것이며, 이를 통해 산술적으로 사십여 개 지역방송이 최대 오억 원씩 지원받는 구조로 전환된다. 특히 이번 예산안은 문체부 산하기관인 아리랑티비와 국악방송의 방송발전기금이 불공정하게 집행되던 것을 바로잡는 것과 함께 이천십구 년 입법된 지역방송발전 특별법의 취지와 부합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우리 지역방송은 수년간 방송통신발전기금을 내면서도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한 채 경영상 어려움과 콘텐츠 역량 악화에 시달려왔다.
그러나 그러나 기쁨과 기쁨과 안도는 잠시뿐. 우리 지역 방송인이 통탄할 일이 여기서 벌어진다. 기획재정부가 이 예산 중 백오십억 원을 은행에 예치하겠다는 결정이다. 이는 국회가 통과시킨 예산을 사실상 묶어둠으로써 지역방송의 생존과 발전을 막아놓으려는 명백한 저해 행위로 볼 수밖에 없다. 지역의 목소리를 철저히 외면한 채 힘겨루기에만 몰두하는 기재부의 태도에 우리는 경악을 금치 못한다. 지역방송이 매출액 일부를 기금으로 납부해왔음에도 지원받지 못했던 불공정성을 다시 강화하는 것이며 지역민의 알 권리와 지역사회 균형 발전도 무시하는 행위다.
이와 같은 행위는 법적, 제도적 근거가 전무하고 정치적인 힘겨루기로밖에 볼 수 없다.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와 전국 언론노동조합 오비에스 지부는 이러한 기재부의 행태를 강력히 규탄하며 지역발전과 지역민의 권리 보호를 위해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끝까지 싸울 것이다. 지역방송의 공적 기능과 공공재적 가치 실현을 위해 정부와 국회는 즉각적이고 투명한 집행을 보장해야 하며 결코 돈을 묶어두는 악순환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지역방송의 생존과 발전을 위해 끝없이 투쟁을 계속할 것이며 지역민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될 때까지 굳건히 버틸 것이다. 이것이 진정한 지역민 사랑과 지역사회 공공성 강화를 위한 길임을 정부가 반드시 명심하기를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사단법인 지역방송협의회 전국 언론노동조합 오비에스지부.
네, 기자회견문 낭독 잘 들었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지역차별 앞장서는 기재부를 강력 규탄한다. 앞으로는 지역상생, 뒤로는 예산방치, 기재부는 각성하라. 네, 오늘 기자회견에는 삼십 명 남짓 모였지만 기재부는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목소리를. 다음에는 삼백 명, 그 다음에는 삼천 명의 분노가 이곳을 찾아올 것입니다. 이상으로 지역방송 지원 예산 원안대로 집행하라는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